유두혼동을 어떻게 고쳐야 하나요? 유두혼동이란 젖병을 먼저 접하게 된 아기는 엄마 젖을 입과 혀로 밀어내거나 보태고 젖병을 빨대처럼 엄마 젖을 빨거나 깨물어 유두에 통증이나 상처를 내게 됩니다. 수유가 힘들다고 쉽게 젖병을 물리게 되면 기다릴 필요 없이 우유가 마구 나오는 젖병에 익숙해져 유두혼동 예방법은 생후 사 주 이전 젖병이나 노리개 젖꼭지를 사용하면 유두혼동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젖병 사용을 병행할 계획이라면 모유 수유에 어느 정도 학습이 된 상태가 되는 생후 사 주 이후로 사용하게 되면 유두혼동이 비교적 덜 생깁니다. 가능하면 분만 후 조기에 모유 수유를 시작합니다. 유두혼동이 보이면 인공젖꼭지의 사용을 중단하고 저장 보충을 위해 컵이나 스푼 수유를 시작합니다. 출산 전후로 정확한 모유 수유 교육을 받게 되면 출산 후 관리가 잘 이루어져 유두혼동을 예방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유두혼동 대처법. 첫째 날, no bottles, no breast. 유두혼동이 생긴 아기에게는 배가 너무 고픈 상태에서 젖을 물려서는 안 됩니다. 모유는 젖병과 달리 젖이 사출되기까지는 시간이 걸리므로 나오지 않는 모유를 먹기 힘들어합니다. 아기가 엄마 젖에 오는 것조차 거부할 때는 억지로 젖을 물리지 않습니다. 싫어하는 아기에게 억지로 젖을 먹이려 하면 엄마 젖에 대해 좋지 않은 감정을 가지게 됩니다. 하루 동안은 컵 수유나 스푼 젖병을 이용하여 수유를 합니다. 둘째 날, no bottles, offer the breast for comfort. 아기가 원할 때마다 젖을 대줍니다. 거부하면 아기를 잘 싸서 편안하게 한 후 다음날 시도합니다. 둘째 날 이후 가슴으로의 이행. 엄마 젖을 편안하게 받아들이기 시작하면 배고프기 삼십 분 전부터 수유를 시작하고 엄마 젖을 먹기 시작하면 익숙할 때까지 인공 젖꼭지 사용을 중지합니다. 임신 수유 중 약물과 모유수유, 예비 임신부 상담은 마더세이프로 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